가수 박유천 씨와 배우 박준규 씨가 양도소득세와 종합소득세 등 수억 원의 세금을 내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국세청은 고액 상습 체납자 7,966명과 불성실 기부금 수령단체 41개, 또 조세포탈범 31명의 인적사항을 국세청 홈페이지에 공개했습니다. 가수 겸 배우 박유천 씨는 2016년 양도소득세 등 총 5건의 세금을 내지 않았는데 총 체납액이 4억 900만 원입니다. 쌍칼이란 별명으로 익숙한 배우 박준규 씨는 2015년 종합소득세 등 총 6건의 세금 3억 3,400만 원을 내지 않았습니다. 공개 명단에는 아이리스와 옥중화 작가인 최완규 씨가 포함됐는데, 최 씨는 보조 작가들에게 주지 않은 인건비를 허위로 신고하는 수법으로 11억 6천만 원의 세금을 포탈해서 징역 1년 2개월이 확정됐습니다.